누군가가 하는 일? 인 건가? 아니면 급한 호출이어서 미안합니다. 예. <laughs> 이런 말투 아니겠지만. 응답이 빨라서 좋대. 보기 드물게 서둘, 서두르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뭔가? 시간이 별로 없어. 준비하면서 얘기를 좀 들어줘. 그렇게 재촉하는 거는 꽤나 큰 사태구나? 드디어 무슨 일 생긴 거야? 마참내! 뭔 일 생겼냐? 아니, 야, 근데 그러면 이번에는 예방이 아니라 수습을 담당하게 될 거야. 누군가 사고 쳤어? 딱히 뭐 출장 가는 건 괜찮긴 한데 이미 발생해버렸다면 이미 때가 늦은 거 아니야? 아니, 아직 다행히 눈치챈 사람은 없을 거야. 그래도 이대로 두면 난리가 난대요. 전시장 내부에 경비 시스템이 오작동을 일으켜서 완전 태세, 아, 그러니까 임전, 임전 태세가 되어 있어. 그러니까 전투 태세. 만약 센서에 걸리면 바로 끝난다고? 공연장에, 그러니까 그 전시장에 아무도 없는 밤중에 수습하면 최악의 사태를 피할 수 있어. 내일 개장을 맞이하면 피해자와 목격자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너무 늦었다, 거기까지는. 응? 중요한 건 시스템 오작동인 거지? 그럼 세미나에 알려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잠입해서, 아, 굳이 잠입해서 해야 돼? 아니, 그 경우도 결과는 변하지 않아. 거기에 이르기까지의 경로가 다를 뿐. 어차피 세미나는 씨엔씨의 해결을 의뢰하겠지. 결국 <laughs> 씨엔씨가 해야 할 일. <laughs> 결국 내 일이 되는 건가? 그래서 아까 제목이 누군가는 해야 할 일인갑다. 아니면 음, 한 가지. 우리끼리 해결할 수 있다면 세미나 애들을 굳이 이제 얘기를 안 해도 된다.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 하면서 세미나는 가뜩이나 바쁘니까 수면 부족으로 업무 효율이 떨어지는 건 가능한 한 피해야 해.
아, 그냥 말 그대로 깨우지, 깨우지 않아도 된다구나. 나는 그냥 하는 얘긴 줄 알았는데. 귀여운 후배들의 잠을 방해하고 싶지 않다라는 거야? 그 생각을 존중하도록 하지. 기꺼이 힘을 보태지. 어, 그... 뭐야, 왜 또 부끄러워해. 그렇게는 말하지 않았어. <laughs> 아, 조금은 솔직해져. 진짜로. 네루, 난 언제든 괜찮아. 경비 시스템을 고치러 가도록 하지. 너도 <laughs> 따라올 생각이냐? 뭐 이런. 방해를 하는 것 같다면 물론 선, 서도록 하지. 점점점점점 같은. 후. 뭐야, 뭐 아무튼 뭐 나도 싫진 않아. 짐은 되지 않은 것 같아서 다행이구만. 아니, 짐인데? 뭐 들고 다녀도 되겠다 싶은 짐이 어디 있어? 그러니까 짐은 짐인데 들고 다녀도 될 짐인 건가? <laughs> 가도록 하지. 이야기를 계속해도 될까? 경비 시스템을 조작하기 위한 해킹을 준비했어. 목표에 도달하면 단말기에 그 뭐 연결을 해달래요. 그리고 가급적이면 설비를 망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어, 쌤이나 음, 유우카나 노아에게 불필요한 부담을 주고 싶지 않은 거야. <laughs> 참참참참참참참. 미친. <laughs> 코유키는? 아, 맞네. 코유키는? 코유키? 어, 그녀는 아, 그냥 해본 말이야. 잊어. 어? <laughs> 어, 이제 오카에리로 바뀌었네. 우와. 너, 너 뭔가 친절해졌어. 오카에리. 음, 당신들 사이가 좋아 보이네. 응? 갑자기 왜 그래? 아, 아무것도 아니야. <laughs> 그 흥미가 있다면, 그러니까 관심이 있다면 다음에 같이 방탈출 게임에라도 참여해 볼까? 어떤 것에 따라서는 잠입 미션과도 같은 긴장감을 맛볼 수 있다고 한다. <gasps> 우와! 방탈출 패밀리! <laughs> 트리니티에서 개최되는 것이라면 너도 스스럼 없이 참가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설마 그 트리니티 그 축제 그거야? 방 탈출 게임? 그런 거 노는 거 아니야? 아, 내가 참가해도 괜찮을까?
참가하고 싶은 건지 하고 싶지 않은 건지 그냥 간단한 이야기잖아. 나, 나는 <laughs> 할 일이 끝나면 다시 얘기할게. 이게 뭔가 끼고 싶은데 끼지 못하는 그런. <laughs> 알겠어. 물론 그럴 경우엔 너도 동행해 달라고 하겠, 하지. 네루. 뭐야? 왜? 내가? 아, 세 명이서 같이. 세리야 진짜 마음에 들었는가 봐. 약간 친구처럼 생각하고 있네. 지금 이 상황이 되게 재밌는 거야. 본인에게 되게 즐기고 있어. 음. 그래서 잠입을? 근데 사실 저기는 여행의 느낌이 아닐까?
트.
음. 트리니티는 맨날 있던 곳이고 <laughs> 여행 와가지고 새로 사귄 친구. 아, 여기서부터 그냥 같이인가 보다. 우와, 우와! 이거는 네로가 그냥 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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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달려! 힝구야, 달리라고! 허! 근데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세이야의 데이터가 필요하대요. 조작을 일단 해보고 눈에 띄는 거는 이걸로 그쪽에 뭔가 도움이 될 것 같다 이러는 것 같은데. 아, 여기까지는 그냥 왔어야 하는 게 맞나 봐. 와우. 점점 까탈스러워지는데요? 아, 귀여워. 어, 밸브. 밸브를 이제 조작을 하면은. 오! 시야! 오! 방탈출에 항상 밸브가 튀어나오잖아. <laughs> 어? 뭐야, 나를 쳐다보는 건가? 아니. 네로의 데이터를 가지고 와야 돼. 이것도 조작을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네로 쪽으로 바꾸면은 되겠죠? 와! 어, 와, 깜짝이야. 아씨, 놀랬잖아. 로봇 웃고 있는 거. <laughs> 열심히 일을 하고 있구만. 여기서 똑같이 있어.
땡땡스! Wake up! <laughs> 아 근데 저장하는 창고는 되게 많아. 아니! 아! 아니 그 D 아. 됐어. 나는 로봇한테 화를 냈어. 자, 여기까지 하고 세이야로 바꿔서 알았다. 삐삐삐삐. 응? 조작된 거야? 아, 이거 조작 한번 하면은 이렇게 가가지고 아하! 오호! 아하! 이히! 으히! 오케이. 굉장히 빠르게 돌아보네. 뭔가 작동을 했는데 뭐가 더 있나 볼까잉? 여기 상자 같은 거 있는 거 아니야? 나 여기 상자. 어? 내려올 줄 알았어. 뭔데 이거? 뭐야 이거? 아, 회복약이요. <laughs> 뭐 개사기템 있는 줄 알았다. <laughs> 나처럼 나 같은 겁쟁이는 회복약이 필수지. 그냥 진짜 뭔가 스무스하게 가면서 슬라이딩 한다는 생각을 버리고 쿨 타임이 있으니까 멈추고 슬라이딩하고 멈추고 슬라이딩 해야 돼. 없지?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앞만 봐도? 음. 이렇게 난이도가 있으면은 여기가 끝이지. 이걸로 문제 없는 거지. 해킹 툴에 침입을 확인했어. 나중에는 이 과정을 수정하기만 하면 이제 통제권이 우리 손에 넘어온 거야? 그렇다면 경비 시스템의 원격 조작으로 여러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되는 건가?
기술적으로는 가능하지만 이번에 그런 세공은 하지 않았어. 필요한 것만 최소한으로 대응했어. 어? 그 해킹 툴로 여기서 원격으로 조작할 수 있게 된 거 아니야? 왜 이럴 때만 안 하는 건데? 어, 어, 그 과학 간섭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가지고 가져오지 않는다고 나도 배웠어. <laughs> 자기 나름의 배운 게 있어. 아니, 그건 그렇지만 어, 뭐랄까? 아, 그리고 이건 어... 할 말 없거든. 아, 아무것도 아니야. 맞는 말이야. 아, 지루하지 않게 끝났다고나 할까? 뭐, 맞아. 아쉬울 것 같군. 딱히. 오늘도 수고했어. 또 필요에 따라서 말을 이제 걸게. 부를게네. 벌써 아침인가? 점점점. 엑스포를 아 근데 되게 신기하다. 세이야가 트리니티 티파티인데 다른 학교의 엑스포를 지키고 있어. 오. 저 녀석 융통성이 없어. 어디까지나 고든 거야. 올곧은 거다. 아, 그렇지. 응? 무슨 이야기? 니, 니 이야기. <laughs> 너의, 너 말이다, 너. 아, 진짜로 하지 마. 하지 말아줘. 그거. <laughs> 아, 니오는 약간 이거에 대해서 되게 좀 예민해져 있어. 본인도 상처를 입었겠지? 그래가지고 뒤에서 막 쑥닥쑥닥 거리는 거 이러는 게 이제 싫겠지. 좋은 의미로 쑥닥쑥닥 거린 게 많이 없었으니까 앞담 해드렸습니다. 아니, 본인이 모르면 앞담이 아니잖아. <laughs> 응? 뭐지? 저기 게임 개발부 부스 갔어? 음... 말을 안 해. 그 게임 했어? 어때? 뭔가 빡친 느낌이 들었어? 약간 이런 건가?
아니, 뭐랄까. 에? 그냥 일반적인 게임이었어? 어, 응, 응. 아, 보통은 아닌데 이상한 게임이었어. 재밌었어. 재밌었어 하면서 땀을 흘리는데? 당황한 표정. 제대로 즐기고 있는 것 같군. 즐긴단가? 되게 떨떠름하게 재, 재밌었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laughs> 그냥 너도 당해봐라 아니야? <laughs> 응? 뭔가 어제랑 달라진 것 같다고? 뭐가 달라졌다는 거지? 같은데? 똥게임이 달라졌나? 코유키는 봤다고. 안녕 코유키짱? 여기서 뭐 하는 거니? <laughs> 원래 구경하러 들어온 건가? 오늘은 한가하다고? 언니 보기 흉해? 저기 저기 대기줄 백 명 넘었어. 헉, 뭐야, 맞네? 신작 출시일 같아. 신작 아니야? 맞지 않아? 축하해. 대성황인 것 같군. 아, 진짜 고마워 세이야씨. 어, 후후. <laughs> 웃었어. 헐, 웃었대. 아니, 감사의 말은 내가 하지. 이게 보람인 거구나? 세이야가 뭔가를 해서 애들 막 고맙다고 하니까 이런 거를 못 들었겠지? 아, 근데 왠지 코유키한테 진짜 개똥게임이 되지 않을까? 아, 뭘 해도 죽고 막. 어, 재밌다. 벗어날 수 없어. 난 여기를 벗어나면은 게부라와 면담을 하러 가야 돼. <laughs>